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어, 주말 저녁 프로텍과 삼성전자를 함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삼성전자와 프로텍은 업황으로서나 뗄래야 뗄 수 없는 한몸으로 반도체 후공정에 있어서 함께 진행하는 모습이어서 함께 기업 분석과 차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적으로는 어, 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뜬금포같이 바닥권에서 어, 좋은 거래량의 프로텍의 모습이 나왔죠. 사십오만 천오백 주가 나왔습니다. 장세는 육십 포인트 코스피가 빠졌고 코스닥은 이십일 포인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간밤에 코스, 나스닥도 삼백 포인트에 가깝게 빠졌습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올해 들어서 노광장비를 인해서 선점을 하고 그리고 파이브지 기술과 비메모리 세계 일 위를 향해서 나아가고 이제는 가치만이 아니라 성장까지 거머쥐는, 거머쥐는 삼성전자의 흐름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재의 노광장비가 먼저 선제 도입됐죠. 이것이 아니고 프로텍입니다. 삼성전자 노광장비를 하고 올해 들어서 오 나노급의 노광장비를 받고 이천이십일 년 내년보 초 이전에 이제는 반도체 후공정의 주도권 탈환으로 인해서 프로텍의 백 배 향상되는 갱본더 장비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피엘피, Panel Level Package가 필요한 삼성전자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뜬금포같이 프로텍에 이와 같은 삼만 원대 돌파하는 거래량도 상당한, 물론 기술적으로 반등의 위치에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좋지도 않은 이 장에 기사 한 줄 없이 이와 같은 모습은 무언가 아, 호숫가의 밑에서 어, 오리가 하염없이 물, 어, 물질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지난 프로텍에는 구월 일일 정도죠. 어, 그때 삼성전자와 테스팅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삼십 분 만에 상한가에 안착했고요. 우리는 프로텍 또는 삼성전자에서 선취매 차원으로 어, 들고 이 년, 삼 년 정도를 장기 보유할 요량으로 우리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먼저 프로텍의 수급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에 만 구천 주의 프로그램 매물이 나왔고요. 어, 외국인의 흐름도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의 현재 프로텍에는 사 점 이 퍼센트 사십육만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흐름을 잠시 한번 보게 되면요. 어, 외국인은 현재 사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지난 시간을 보게 되면은, 어, 프로테지가 오 퍼센트대에서 많이 파는 모습을 하고 있죠. 그때는 만원대에 형성돼 있었고요. 어, 최근에 바닥권이어서, 어, 이렇게 조금 사 점 이삼 퍼센트 정도까지 했다가, 어, 금요일에 이만 천 주를 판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 최근 삼 일 정도 산 것을 다 파는 것이죠. 어, 이것은 유동 물량이 없기 때문에 에, 프로텍에는 기관 물량이 거의 관여하지 않고 개인들과 외국인의 싸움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어, 개인들은 모두 다가 쥐고 있는 모습이죠. 주가가 최근에 삼만 이천 원 정도에서, 어, 이만 오천 원. 아, 어느 구독자분께서 하염없이 흐르고 있으니 많이 불안하시다라고 언급을 하셨는데요. 어, 저는 열 개의 종목에 있어서 단기로 접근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최소 이 년, 삼 년을 보고요. 프로텍은 아직도, 어, 실적은 많이 안 좋지만요. 기대감으로 갱본더의 특허를 가-, 출원한 상태이죠. 어, 따라서 삼성전자는 반도체 후공정인 갱본더를 반드시 도입을 해야 하고, 그렇다면 기존의 기계 장비보다 훨씬 고가로 형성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내년 초 정도, 어, 이를 수, 어, 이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 거래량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현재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누군가는 알아챈 사람이 있을 법도 하고요. 어, 이때의 상황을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주가가 코로나로 인해서 떨어졌을 때 있었죠. 어, 갑자기 프로텍은, 어, 사십칠억 원에 해당하는, 어, 자사주를 취득을 하게 됩니다. 오월 십팔일까지요. 그 이후 삼 주가 지나서, 어, 갱본더의 반도체 장비의 백 배 향상인 기계연구원과 함께 발표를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상한가를 두 번에 걸쳐서 나오게 되겠죠. 벌써 그 사람 자사주로 인해서, 음, 어느 정도인가요? 사십칠억 원에 만원대 샀으니까 현재 가격 이만 육천 원, 칠천 원, 삼만 원이라고 한다면 거의 백억에 가까운 돈을 벌써 벌은 상황입니다. 물량도 많이 현재 유동 물량도 잠긴 상태이고요.
어, 어제 금요일에 이 많은 사십오만 주의 거래량의 의미가 앞으로 좀 나오겠죠. 이르면 다음 주도 나올 수 있겠고요. 어, 십일월 중에는 좋은 모습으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숭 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 그리고 삼성전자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이제 가치주만이 아니라, 어, 성장까지 거머쥔 주식이지요. 어, 그럼에도 모든 이렇게 아무리 좋은 주식이어도 고점과 저점의 파동의 형태를 그리면서 주가는 상승합니다. 아, 최근 지속적으로 육만 원대를 하방 경직으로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더니 이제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상당히 오만 팔천 원까지가 주가가 밀린 상황입니다. 오, 죄송합니다. 어, 오만 육천육백 원까지 금요일 이 점 오팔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 어, 전혀 개의치 않고요. 어, 그리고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봤는데, 어, 기술적으로 보니까 다시 바닥 상태에 놓여 있는 모습입니다. 어, 따라서 오만 육천 원 이하 정도라고 한다면 오만 오천 원은 더욱 좋겠고요. 오만 육천 원 언저리나 그 이하에서는 조금씩 담아 놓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제시해 봅니다. 어, 기술적인 공부를 하기 위해서요. 어, 잠시 수급 동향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은 폭포수처럼 매도를 많이 했네요. 어, 금요일에 보면은 더욱더 많이 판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금요일의 장 상황을 보게 되면, 어, 거래소에서 기관들은 사천사백억의 순매도를 보였고요. 외국인은 구천팔백억 원에 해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반면에 선물을 보게 되면은 어, 선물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어, 기관들은, 어, 이천팔백억 원의 산 모습을 보이고요. 음, 향후 연말에 어떤 장세가 보여질지는 모르지만 현재 기관 투자가는 이와 같이 외국인과 함께 매도를 합니다. 아, 기관과 외국인은 하염없이 매도를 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지나가게 되면 이 많이 판, 많이 팔면 팔수록 이 물량은 다시 저점에서 고스란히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 시점은 어느 시기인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다만 동학개미의 올 삼월 이후로 인해서 현재 고객 예탁금이 오십 조를 상회하죠. 떨어질 때마다 개인들은 담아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파이브지 기술 장비 그리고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 대만을 따라잡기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었다. 이제 노광장비는 수주가 어느 정도 오 나노급이 되어져 있고요. 내년에는 삼 나노, 사 나노도 공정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것만 되어서는 안 되겠죠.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전공정과 후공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후공정에 특히나 애플 물량 에이피를 모두 빼앗긴 이유가 바로 후공정 패키징이죠. 패키징에 프로텍의 장비를 도입을 하게 되면 대만 업체는 빠른 시일 내에 십 년 목표를 이재용 부회장, 이제는 회장이 되겠네요. 어, 십 년 목표로 했지만은 저는 오 년 정도로 된다라면 상당한 격차로, 어, 그 간격을 차이, 차이를 줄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따라서 기대하는 바이고요. 어, 따라 삼성전자는 예전 같으면 한 달, 두 달 이상을 매도로 일관하지만, 어, 동학개미의 고객 예탁금 변수로 인해서, 음, 그리 오래 조정의 폭은 길지 않을 거다. 아, 따라서, 어, 얼마 안 있으면은 다시 이 매도의 물량은 수급으로 인해서 들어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떨어져도 저점마다 주면 되니까 큰 염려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 다른 차트의 모습으로 한번 삼성전자의 모습을 들여다보면요. 어, 저는 우선주가 있기 때문에 우선주의 모습도 물론 주가는 비슷하겠죠. 이와 같은 모습의 형성을 하고요. 어, 우선주는 육십일 선을 하회한 모습이고요. 어, 기술적인 보조지표상으로 보게 되면 그라운드 상태에 있네요. 따라서 우선주는 오만 원 정도라고 하면 감사하게 저점마다 조금씩 담아가도 괜찮다라는 의견을 제시해 봅니다. 상당히 고점에서 많이 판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감사하게 오만 원 밑에나 언저리에서는 조금씩 조금씩입니다. 추매해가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캔들로서 양봉의 캔들의 모습이 보여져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이 보조지표상으로서도 턴하는 아니면 이와 같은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요. 따라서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비메모리의 도전장, 아, 이런 것을 다시 성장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동안에는 상당히 많이 올랐죠. 어, 삼월부터를 보게 되면은 좀 더 넓게, 아, 삼월부터 본다라고 한다면 상당한 상승을 많이 보였습니다. 아, 잠시 조정도 나오고, 어, 그래서 기간 조정도 거치면서 다시 한번 응집을 하고 육만 원대를 돌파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삼성전자 우선주도 육만 원 돌파하기를 기대하고요. 어, 따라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역시 여기 오만 원 이하, 아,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만 육천 원 이하 오만 오천 원대라고 한다면 좋은 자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나 유사하지요. 어, 보조지표상으로서는 바닥권의 모습이다. 이것은 삼성전자이고요. 삼성전자는 오만 육천 원대 근방 내지는 아래쪽이라고 한다면 무난하다. 우선주는 오만 원 정도 그 이하에서는 괜찮다라는 의견을 제시해 보고요. 어, 프로텍 같은 경우는 이 의미 있는 다음 주에 어떤 모습을 보일까? 어, 삼, 어, 프로텍은요. 어, 다시 분봉으로서 어, 시장의 에, 투자 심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는 차트를 어, 심리라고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연의 원리다라고 하지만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해서 오십만 명이 하루에 걸려서 주가가 밀리게 된다면 어, 도대체 어, 자연 원리에 의한 파동 원리라든지 다른 보조지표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해석이 되지 못해요. 따라서 자연법칙과 이 증시에서의 기술적인 부분은 저는 무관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트는 따라서 시장에서 이루어진 투자자들의 이런 심리 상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건 분봉으로 이렇게 프로텍을 한번 가만히 보게 되면요. 어, 지난 유월부터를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네요. 어, 만 오천 원 그리고 어, 이만 원대에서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최근에 삼만 원에서 돌파하기에 어려운 고점이 형성됐습니다. 이번에 다음 주든 십일월이든 십이월이든 좋은 결과가 나와서 한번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가게 되면 이 삼만 원짜리는 이제 바닥권 하방 경직에 위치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인즉슨요. 어, 갱본더 장비가 이제 테스트가 마무리지고 시제품이 되고 장비를, 어, 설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어, 매출은 증대될 것이기 때문에요. 어, 따라서 다시 상승했다 하락을 하더라도, 어, 삼만 원 장대, 어, 가격대는 바닥권에 위치할 것이다. 어, 지금이야 이만 육천칠백 원에 머물러 있지만요. 어, 오래지 않아서 오늘의, 에, 금요일의 거래량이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와 십일월에 기대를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년 삼 년에 걸쳐서 프로텍 그리고 삼성, 삼성전자는 최소 삼 년 이상을 봐야겠죠. 어, 어, 일 년에 네 차례에 걸쳐서 배당도 나오기 때문에 물론 재투자해야겠고요. 어쨌건 이 프로텍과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세계 일 위가 되도록 협심해서 좋은 결과에 나오고 주가도 역시 에, 보여주는, 따라서 주주분들께서 큰 수익을 얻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주말 저녁 편안한 시간 되시고 행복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